신약은 교회 시대입니다. 구약은 성전 시대입니다. 성전 중심으로 유대인들은 신앙생활을 했고요. 성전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계시가 있고 성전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전 시대에 살았던 유대인들은 성전을 그들의 생명보다 더 소중하게 여겼습니다. 예레미야 52장 17절, 18절, 19절 말씀입니다. 갈대아 사람은 또 여호와의 성전의 두 놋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의 놋대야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갔고 가마들과 부삽들과 부집게들과 주발들과 숟가락들과 섬길 때에 쓰는 모든 놋그릇을 다 가져갔고 사령관은 잔들과 화로들과 주발들과 솥들과 촛대들과 숟가락들과 바리들 곧 금으로 만든 물건의 금과 은으로 만든 물건의 은을 가져갔더라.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의 침공을 받았던 남유다 땅이 함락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이 불탔고 예루살렘 안에 있는 솔로몬 성전이 약탈당했습니다. 성전 안에 있는 모든 기물들은 다 깨뜨려졌고 소중한 것들은 바벨론 군대가 다 가져갔습니다. 성전은 유대인의 자랑이고 자부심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단 한 번이라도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찬 솔로몬 성전이 무너진다라는 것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고 여겼던 그 성전이 불탔고 약탈당했습니다. 솔로몬 성전이 어떤 성전입니까? 다윗 왕이 그토록 성전을 지으려고 했지만 성전을 짓지 못한 채 죽었고 그 뒤를 이어 솔로몬 왕이 왕으로 즉위하자마자 7년 동안 성전을 지었습니다. 화려하게 지었습니다. 최선을 다하여 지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가장 화려한 건물로 솔로몬은 성전을 세웠습니다. 그렇게 세웠던 성전이 하루 만에 무너졌습니다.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고 굳게 믿었던 그 성전이 남유다의 멸망과 함께 약탈당하고 한순간에 무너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쌓는 것은 힘듭니다. 세우는 것도 힘듭니다.
그러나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입니다. 솔로몬 성전을 그토록 화려하게 세우기를 원했고 세웠지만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이었습니다. 하나님 없이 세워지는 것, 무너질 때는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 이러한 영적인 원칙이 적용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공을 세우고 우리가 아무리 공을 세워 쌓는 그 무엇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다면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그래서 전도서에 솔로몬 왕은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헛됨은 하나님 없는 모든 것이 헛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가졌던 재물, 하나님 없이 가졌던 명예, 하나님 없이 가졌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진다라는 것. 솔로몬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세상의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공든탑 무너지랴 라는 한국 속담이 있습니다. 그러나 공든탑은 무너집니다. 하나님 없이 세운 공든탑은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전의 모든 것들이 불태워졌고 성전 안에 있는 모든 기물들이 다 빼앗겨 버렸습니다. 오늘 하루 공든탑이 무너질 것을 예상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공든탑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